오늘은 고린도전서 십 장을 읽게 됩니다. 묵상의 주제가 남의 유익을 구하라. 남의 유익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 읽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아멘. 세상 사람과 예수 믿는 사람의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반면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이때 유익이라고 하는 이 쉼표로 두 가지 의미로 사용합니다. 영적인 유익, 영적인 유익, 또 그 다음에 물질적인 이익, beneficial이라고 했는데 물질적인 도움을 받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근본적인 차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의 교회가 중세 시대의 그 유명한 학자 토마스 아퀴나스의 책망을 좀 깊이 새겨야 합니다. 교황청의 발코니에서 당시 교황이었던 인노센트 사 세와 토마스 아퀴나스가 교황청으로 들어오는 매주일 미사를 마치고 각 성당에서 돈 보따리가 교황청으로 들어옵니다. 그 많은 돈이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교황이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 보십시오. 예전에는 금과 은이 없다 그랬지만은 지금은 금과 은이 차고 넘칩니다. 그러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교황에게 쓴소리합니다. 맞습니다. 은과 금은 풍성할지 모르지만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는 그 믿음은 없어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이런 모습이 아닌가. 벌써 십육 세기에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런 예언을 한 겁니다. 장차 교회가 은과 금은 풍성할지 모르지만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이 사라져버린. 그러니까 오늘 이 자기 유익과 남의 유익을 놓고 우리가 비교해 볼 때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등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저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우리가 급급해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남의 유익을 구해야 되느냐? 남의 유익을 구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거울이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우리의 거울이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합니다. 금과 은을 추구할지라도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라. 무엇 때문에 남의 유익을 구한다고 고백합니까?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 꽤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같으면 한국의 정치적인 상황이 뭐 군부 독재 이런 얘기가 심각하게 나올 때입니다. 그때에 미국 장로교회의 총회장으로 있던 이승만 목사님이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북한에서 어느 가정교회에서 예배하는 그 가정, 가정예배에 참석해 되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수십 년 동안 부르는 찬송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 찬송이 삼백사십삼 장에 울어도 못하네. 그래서 왜 이 찬송을 그렇게 부르십니까? 찬송의 가사가 자기들의 신앙이라고 그럽니다. 일 절은 울어도 못하네. 자유를 달라고 통일을 달라고 우-, 실컷 울어봤답니다. 그런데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힘써도 못하네. 힘도 써봤다는 겁니다. 울어봤죠? 힘써봤죠? 삼 절에는 참아도 못하네. 참아봤다 그럽니다.
그래도 아직도 여전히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다. 그래서 사 절이 믿으면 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이것 때문에 이 찬송밖에 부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소리도 못 내고 입만 뻥긋뻥긋 하면서 찬송을 부르는데 얼마나 마음이 뜨겁든지, 이게 진짜 교회구나. 그 강대국들의 그 잘 사는 나라들의 화려한 교회에서 예배 드리던 모습이 익숙해 있는데 그 가정교회에서 그 몇 사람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소리도 크게 내지 못하고 찬송 부를 때 그 찬송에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 북한을 방문하고 목사님들을 만나서 이야기할 때 제가 직접 그 현장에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상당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왜? 남의 유익을 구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신앙의 본분인데 그걸 못하고 그저 내 교회, 내 교회 여기에 묶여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이 분쟁에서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느냐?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 지금 파키스탄은 전 국토의 삼분의 일이 물에 잠겼습니다. 언론 보도에 의하면 성경에서나 볼 것 같은 홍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멕시코의 지진은 심각합니다. 도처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이게 현상이구나. 마지막 때의 현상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거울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구원사와 세속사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 같지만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 구속사를 말하는 겁니다. 잘못 생각하면, 아니 우리가 왜 이스라엘 역사를 읽어야 되느냐, 그렇게 오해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구원사와 세속사의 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린도 교회가 우리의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부유한 교회요, 그렇게 은사가 강한 교회이면서도 하나로 화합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이 안타까운 모습. 그래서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네 가지를 책망합니다. 그 네 가지 책망이 곧 오늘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한 책망이기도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칠 절입니다. 저희 중에 어떤 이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가장 무서운 우상이 무엇일까요? 내가 가장 무서운 우상입니다. 마지막 우리가 싸워야 할 우상은 나와 싸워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경험했던 그 경험들, 내가 배운 지식들, 그것 때문에 남의 유익을 구하지 못하는 삶을 지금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애굽에 사백 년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꺼번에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것은 오늘 바울은 너희들이 민족 전체가 집단 세례를 받은 거 아니냐 그러고 깨칩니다. 그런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민족이 한꺼번에 집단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시 모세가 보이지 않는다고 금송아지 만드는 겁니다. 왜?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자기 생각을 버리질 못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상숭배하지 마라. 이게 첫 번째 경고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팔 절입니다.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다. 그렇게 집단 세례받고 싯딤에 도착했을 때 모압의 여자들이 바알브올이라고 하는 신을 제사합니다. 그 모압의 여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하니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여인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자기들은 즐겁게 합니다. 왜? 자기가 우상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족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나라를 생각하지 못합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육체적인 간음, 영적인 간음, 시각적인 간음까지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구 절입니다. 너희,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홍해를 건너서 그 많은 민족들이 약속의 땅까지 그저 한 열흘이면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짧은 여정을 놔두고 이리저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에서 머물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광야를 광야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교회에서 연단받고 교회에서 훈련 받아야 된다 그 뜻입니다. 사십 년 동안 훈련했는데 그 훈련에 통과한 사람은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 것 같지만은 여전히 우리 속에는 나라고 하는 우상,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 우리를 무너뜨리는 시험들, 이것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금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경고가 원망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십 절입니다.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레위 지파의 고라 자손들, 아니 뭐 아론과 모세만 지도자냐? 나도 지도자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원망하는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고라 자손들 때문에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염병으로 만 사천칠백 명이 죽습니다. 그래도 못 깨닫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도처에서 지진이 터지고 홍수가 나고 그런데도 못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깨우침을 주는 겁니다. 너희들이 정신 차려야 된다. 오늘 이 십 장의 말씀이 철저하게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만 주신 경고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외침이요 경고인 줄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무엇을 기도하느냐? 삼십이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걸림돌이 되지 말라 그 뜻입니다. 나 때문에 누군가가 마음의 상처를 받고 나 때문에 누군가가 예수님을 떠날 수 있다고 하는, 얼마나 이게 무서운 책망입니까?
평생을 예수 믿었다 하는데도 혹시 나 때문에 내가 잘못하고 내가 실수해서 나로 말미암아 거치는 자가 되었다 그러면 우리 반드시 그것을 회개해야만 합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문제. 그래서 하나님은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훈련의 기간을 통해서 깨우쳐 알고 일어서게 만들어 주시는 줄 압니다. 이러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아침 시간에 우리 각자가 내게 거치는 죄악이 무엇인가, 내가 걸림돌이 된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것을 찾아서 온전히 회개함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흥이 이 땅에서, 세계 도처에서, 말세의 징조들이 도처에서 일어나는 그때에 하나님의 부흥도 함께 일어나서 세상을 하나님의 것으로 회복시켜가는 일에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기도를 모으고 뜻을 모아서 기도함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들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는 바울의 쓴소리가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우리가 깨닫고 뉘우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부흥의 불길을 이 땅에 일으켜서 무너지는 세상 말씀으로 세우게 하시고 사랑으로 다듬게 하시고 진실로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붙잡아 주시사 주의 백성들이 가는 곳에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져야 하겠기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